만화를 전공했던 나는 학교에 남아서 밤샘 작업을 할 때가 많았다. 하루는 그림을 그리다 지쳐서 작업 중인 사람들과 모여 귀신 이야기를 했는데 내가 직접 보진 못했지만 학교 내에서도 귀신이 자주 나오는 곳이 있단 그런 말이 있었다. 그때 선배 하나가 자신의 군복무 시절 이야기를 풀어주었다. 알만한 사람은 다 알겠지만 점호 시간에 인원이 모자라면 그 부대는 난리가 난다. 그것은 필시 사고나 탈영 둘 중에 하나였기 때문이다. 전 부대원들이 무더기로 몰려나와서 사라진 장병을 찾아 나섰다. 어두운 밤에 비까지 내렸고 한참 동안을 찾아봤지만 모두 아무것도 발견하질 못했다. 2인 1조로 수색을 하던 도중 누군가 이상한 것을 밟았다. 이게 뭔가 하고 아래쪽을 쳐다보니 시커먼 사람 형체가 누워있다. 부랴부랴 사람들을 불러 모아놓고 그는 들릴 듯 말 듯한 소리로 숨을 내쉬고 있었다. 그를 옮겨갈 들것이 오는 동안 그의 몸을 살펴보니 온통 그을린 자국이 가득했고 옆에는 커다란 기름통이 있었다. 병사 하나가 인화물질이 든 창고에서 신나인지 뭔지를 훔쳐다가 뒷산으로 가서 자기 몸에 뿌린 후 그대로 불을 붙인 것 같았다. 하지만 불행인지 다행인지 그는 죽지 못했고 불은 꺼져버렸다. 이윽고 들것이 도착했고 누워있는 병사를 옮기기 위해 부대원 두 명이 그를 들었다. 때는 무더운 여름이었고 점호 청소를 할 때였으니 다들 활동복 차림이었다. 작은 국방무늬가 새겨진 반바지에 상의는 짬밥이 되는 사람은 런닝만 입는다. 그러니까 문제의 병사는 이런 간단한 복장 그대로 자기 몸에 불을 질렀던 것이다. 고참 하나가 병사의 겨드랑이 밑에 손을 넣어서 상체를 들고 후임이 다리를 잡았다. 그런데 후임이 잡았던 다리 쪽 피부 표면이 완전히 다 타버려서 병사를 들어 올리는 순간 피부가 찢어져 버렸던 것이다. 허연 속살이 다 드러난 다리는 바닥에 툭 하고 떨어져 버린다. 겉은 까맣게 그리고 바짝 타버렸고 안은 재와 함께 끈적한 피가 엉겨붙어 있는 그 끔찍한 모습을 모두 그대로 목격하고 말았다. 병사의 다리를 붙잡았던 후임은 큰 충격을 받았고 몇 달간 제정신이 아니었다고 한다. 선배는 분신 자살을 시도한 병사의 생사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말했다. 대체 어떤 마음으로 자기 몸에 기름을 붓고 불을 질렀던 것일까?
군대에서 경계 근무를 할 때, 특히 야간 근무를 할 때는 요령이 있다. 보통 어두운 곳을 오랫동안 응시해야 하기 때문에 몇 가지 요령이 필요한데 중요한 건 한 곳을 너무 오랫동안 쳐다보지 말라는 것이다. 어떤 사물을 초점이 약간 흐린 상태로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사물은 내가 상상한 것 그 이상의 모습으로 변하게 된다. 물론 착시이긴 하지만 그만큼 소름 돋는 것도 없다. 내가 어릴 적 우리 누나가 TV 만화였던 독수리 오형제가 시작할 때부터 9시 뉴스가 끝날 때까지 나를 몹시 갈고댔었다. 그때 딱히 시선을 둘 곳이 없었던 나는 누나의 무릎에 시선을 둔 채로 누나의 얼굴을 쳐다보고 있었다. 다들 알겠지만 사람의 시야는 생각보다 넓다. 그렇게 일정 시간이 지나면 누나의 얼굴이 묘하게 바뀌었는데 안색이 탁해지며 얼굴 형태와 눈이 점차 변해갔다. 마지막에 누나의 얼굴은 시커먼 안색에 샛노란 눈을 부라리며 빨갛게 벌어진 입에 머리에 뿔을 달고 있는 정말 생전 처음 보는 그런 형태로 변해버렸다. 초점이 맞지 않는 시야 때문에 만들어진 그런 환상임에도 불구하고 온몸의 털이 바짝바짝 서며 오감이 마비되는 그런 공포감이 느껴졌다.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내가 유달리 좀 심한 편인 것 같은데 아무튼 이처럼 초점이 정확히 맞지 않은 상태에서 특정한 사물이나 어떤 지점을 계속 응시하게 되면 착시로 인한 환상이 만들어진다. 낮에 그야말로 빡세게 굴러서 피곤한 상태에서 밤에 야간 근무까지 하게 되면 컨디션은 제로를 지나 마이너스까지 떨어지게 되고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 구별이 안 될 정도로 잠이 쏟아지는 상황이 온다. 그럴 때는 더욱 그런 상황을 보기가 쉽다. 그런 현상은 상상력이 풍부하고 공상을 자주 하는 사람들에게 빈번히 일어난다는데 그 선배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만화를 그리는 사람이니 오죽할까 싶다. 하루는 선배가 옆중대 지원 근무를 나가서 거의 말번초를 섰을 때였다. 말번초는 새벽 4시부터 6시까지 근무를 서는데 조금 낯선 다른 중대에서 근무를 서고 있었다. 그날따라 잠이 너무 심하게 쏟아져 반은 졸다시피 하며 근무를 서고 있었는데 앞쪽에 있는 나무들 사이로 시커먼 무언가가 느리지도 빠르지도 않은 속도로 슥 하고 지나갔다고 한다. 당시 후임은 다른 쪽으로 근무를 서고 있었다고 한다.
선배의 표현에 의하면 그것은 축구공 정도 되는 크기에 까맣고 긴 털이 달린 구체였다고 한다. 이 묘사를 들었을 때 무엇이 생각나는가? 그렇다. 바로 사람의 머리다. 얼굴은 머리카락에 가려져 제대로 보이지가 않았는데 사람의 머리통처럼 보이는 것이 보통의 성인 키 정도 되는 높이에서 나무 사이를 유유히 지나갔다는 것이다. 선배는 처음엔 뭔가가 지나갔군. 그게 그러니까 사람 머리통 같았는데? 뭐 이런 식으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고 한다. 너무 졸립기도 했고 자신의 눈으로 본 그것이 현실감이 전혀 없어서 그랬던 것일 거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근무 교대 시간이 다 되어갈 무렵 새벽에 푸르스름한 빛이 비추며 주변 풍경이 눈에 들어온 선배는 깜짝 놀라고 말았다. 자신이 근무를 서고 있던 전방의 나무들 뒤편에 수십 개의 무덤이 즐비해 있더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선배는 무덤 쪽을 바라보며 근무를 섰던 것이었다. 그때 문득 잠결에 보았던 그 구체가 여자의 머리통이었다는 게 또렷하게 생각났다고 한다. 그런 생각을 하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확 끼치며 잠이 확 달아나 버렸다고 한다. 그 이후로 옆중대의 근무자가 어색하게 인수인계를 하며 저기 무덤 쪽에서 뭐 지나가지 않았냐고 슬쩍 물어보니 그가 이렇게 태연하게 그러더란다.
아, 뭐 가끔 도깨비불 봤다는 고참도 있습니다.
그날 선배가 본 그것은 정말 착시로 인한 환상이었을까? 아니면...